저는 함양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까지 나오고 또 직장 생활을 부산 가서 하고 스물다섯 살에 결혼을 해서 함양으로 다시 돌아온 김강숙입니다. 이 건강한 먹거리, 좋은 먹거리를 저만의 뭐 비법과 저만의 알고 있는 법으로는 저는 안 하고 싶어요. 우리 어, 자녀들, 며느리한테도 알려주고 싶고 또 저한테 이런 좋은 음식을 배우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가르쳐줘서 우리 전통 음식이 우리나라에 건강한 먹거리가 잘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어요. 전통 음식 집장도 우리 아버님한테 어 제가 꼭 가르쳐 달라 해가지고 배워서 지금 간간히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제가 맛있는 집장을 만들어 먹고 있어요. 시집 왔을 때는 우리 아버님이 홀로 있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사십구 재 지내고 제가 우리 집안에 시집을 왔어요. 아버님 혼자 계신 집안에 시집을 오니까는 어른하고 살면 굉장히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아버님이 워낙 지혜롭고 잘해 주셔서 어, 시집살이라 한 게 그리 어렵지 않게 잘 해낼 수가 있었어요. 칠 년 같이 살았어요. 어른하고 살면은 불편한 것도 있지만은 정말 좋았어요. 아버님이 저를 워낙 예뻐하시고 또 저도 친정아버지가 그때는 안 계셔서 친정아버지 바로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제가 시집을 왔는데 어, 친정아버지한테 못다한 효도 또 우리 아버님한테 하고 싶었고 우리 아버님의 욕심이 어, 며느리한테 살림 사는 지혜라든지 살아가는 인생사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어, 정말 많은 걸 가르쳐 주시더라고. 생선찌개 할 때라든지 이럴 때는 이렇게 넣으면 맛있다 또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제가 살림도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전통 김부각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그 부분도 우리 아버님한테 배워서 지금 사업을 하기까지 되었습니다. 제 인생에 살아가는 최고의 스승이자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도 돌아가신 지는 삼십 년이 됐지만 지금도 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 음식인 집장을 준비해서 만들려고 재료를 지금 손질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무인데 삼백 그램 정도 어, 썰어봐 볼게요.
무 사이즈는 우리 손가락 크기 한 두 개 정도, 요 크기 정도로 자르시면은, 어, 먹기도 좋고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어, 한 삼십 분가량의 소금을, 어, 소금을 뿌려 놔놓으면은 무가 나중에 식감도 좋고, 어, 물러지지가 않아요. 소금은 짜지 않게 적당량을 배추김치 담을 때 간하는 것처럼 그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가지는 한 이백 그램 정도 준비를 하시면 돼요. 고추도 꼭지를 따고, 어, 소금에 한 삼십 분 정도 절여 놔놓으면은 식감도 좋고 물러지지가 않습니다. 고추잎도 이렇게 소금에 미리 절여놨어요. 잘 불린 쌀을 한 삼백 그램 정도 찰밥을 해서 이렇게 미리 딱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고춧가루는 백 그램 정도. 이게 마법의 가루. <laughs> 콩하고 밀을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잘 발효를 시켜서 발효시킨 요 가루를 빻아가지고 요게 집장에 꼭 들어가야만이 맛있는 집장이 되거든요. 죽염 한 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설탕, 이렇게 제가 집장에 들어갈 재료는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요걸 이제 잘 버물려야 됩니다. 고추잎 잘 또 절여진 가지입니다. 잘 절여진 고추를 같이 다 넣어야 돼요. 한꺼번에. 절여놓은 무도 함께 같이 넣습니다. 찰밥이 꼭 들어갑니다. 찰밥이, 어, 들어가서 삭으면서 같이 혼합을 시키는데 어우러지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고춧가루 세 큰술 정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장에 꼭 필요한 가루를 넣어야 집장이 정말 맛있게 태어납니다. 자, 한 큰술, 네 개, 다섯 개 정도 넣어보세요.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쓴맛도 덜 받치고 감칠맛 나게 부드러운 맛을 역할을 하더라고. 설탕 두 큰술만 넣어주세요. 죽염입니다. 한 큰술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혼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깨가 서로 이 재료가 다 어우러지게끔 너무 으깨도 안 되고 부드럽게 살살. 집장이라는 것은 옛날에는 어, 벼 농사 지을 때 약도 많이 안 치고 하니까 볏단을 많이 쌓아두면은 그 속에서 열이 나서 삭히는 음식을 보고 집장이라 하거든요. 요즘에는 어, 벼에 농약도 많이 치고 하니까 참 아쉽게도 할 수가 없어서 어, 전기밥솥이 잘 나와서 그만큼의 온도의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전기밥솥에 요걸 잘 띄우면 한 여섯 시간 정도 발효를 시키면 맛있는 집장이 태어납니다. 자, 다 된 집장 재료 혼합입니다.